아, 범고래야, 범고래.
수영 대결.
수영 대결.
수영 대결.
야, 심판. 장명준 심판.
어?
들어와.
좋아.
아, 썸녀, 썸녀. 지가 썸녀가 어디 있어?
이혼한 지 얼마나 되고 정신 못 차리고 썸녀?
야, 말 왜 그렇게 해? 나도 사람이야.
빨리 들어와.
아, 빨리 같이 하자.
아, 빨리 와서 팀 대 팀 대결하자고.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맨날 놀러 와서 핸드폰 하는 거야?
바라만 보는 게 좋아.
다 같이 놀고 그 다음에 핸드폰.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핸드폰 하고 다 같이 놀자.
그래. 아니, 다 같이 우리 여기 있으니까 우리 먼저 놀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해.
싫어. 아이, 좀 니네끼리 놀아.
정신 못 차린 놈이 아주 그냥. 이제 왕따 시킨다 이제.
야, 지금 몇 시야?
야,
어?
야, 지금 벌써 두 시야. 두 시, 두 시인데 지금 핸드폰 하고 있어?
야,
사진 찍어줄게요.
이건 좋아요. 이건 좋아요.
내가 알아서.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올 거야? 들어갈게. 갈게요, 갈게요.
너 다 젖었잖아, 이거. 내놓으라고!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진짜 안 할게. 안 잡았다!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아, 진짜. 어, 자꾸 그래, 씨. 아, 진짜 대박.
형님, 형님. 자, 진우 형 가세요.
하지 마. 아, 진짜 안 할게. 물놀이 할래. 물놀이 하고 핸드폰 안 할 거야. 맞아! 이게 나야. 물놀이 너네끼리 해라. 나 절대 안 한대.
졸리비 케이에프씨?
여기 왔으니까 해산물 먹어줘야 돼.
해산물?
해산물로?
Seafood, seafood.
그러면 이걸 찾아서 가.
아저씨
야, 명준아. 아, 왜 네 가이드가 아니에요.
아.
뭐 먹을지 얘기하는데.
아, 뭐, 뭐, 뭐 먹을까?
아니, 같이 여행을 왔잖아.
아니, 나, 난 서치하고 있었어.
아, 핸드폰 좀
아, 뭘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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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찾았는데?
그만해.
하나, 둘, 셋.
훌랄라.
와.
훌랄라요. 훌라후프 마세요. 아, 여기.
찾긴 못 찾아. 지 셀카 찍고 있었구만.
와.
핸드폰 줄 테니까 맛집 찾아.
아, 일부러 나한테 던지는 것도 아니고 이쪽으로 던져.
어, 잡았어, 잡았어.
야, 너네 인생에 손해가 있어. 내가 핸드폰 하면 왜 나한테 그러는 건데? 혼자 안 먹을 거야. 꺼져. 너네 다가오지 마.
자, 스노클링 하러 갑시다.
아, 장명준 빨리 좀 가.
야, 이 새끼 계속 핸드폰만 해.
구명조끼도 안 입었어.
나 물놀이 안 할 거야.
놀러 왔어. 몇 번째야 지금 이게?
백만 스물두 번째?
왜 그래 또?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핸드폰 할 거야, 안 할 거야?
나 진짜 안 할게.
진짜 안 할 거야?
하지 마.
핸드폰 던져, 형님. 다 보여.
나 자꾸 왜 그래?
안 할 거야?
안 할게.
오.
야, 장면 들어와. 들어와. 찍어줄게 사진.
아, 들어오라고.
아니, 형민아, 이게 들어가야지 우리가 지금 사진 찍어주잖아. Take a picture. We are together.
아니, 다 같이 찍고 올리자.
야, 내가 아예 알았어, 알았어. 핸드폰 물 들어간다고 핸드폰.
와, 와, 결국 들어왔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잠깐 우리 말로 합시다.
아, 우리 왜 안 들어왔어?
들어갈게요. 하지 마세요. 흔들거려 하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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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제발.
와, 잡았어. 야, 이걸 잡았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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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하지 마.
오케이. 아, 갑시다. 가자, 가자.
높이 와, 높이. 야, 이거 돼? 야, 개 높아.
나 뛰면 니 다 뛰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미션, 미션.
다음 누구 할까요?
명준이 한번 해야지.
아,
아니, 자, 한번 하자.
왜, 왜, 왜? 너 아까 뛰었어, 안 뛰었어?
장명준만 지금 뽀송뽀송해.
아니,
야, 잠깐만. 에이, 빼, 빼, 빼.
뛸 거야, 안 뛸 거야?
뛸게.
뛸게. 야, 그러면
뛸 거야?
야, 기다려, 기다려. 잡아, 잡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하나, 둘, 셋 하면 준다.
어딨어?
이 안경 줘, 안경.
형제 출동. 아, 우리 집에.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켜줘, 핸드폰! 그만해, 노래자! 핸드폰 하게 죄야!
감사합니다, 오렌지 형님. 오렌지 형님.
아, 잠깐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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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냐고. 잠깐만, 아니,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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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핸드폰에? 야, 도망가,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줄게. 일로 와. 자, 제발 멈춰줘. 멈춰!
아, 제발, 아, 제발.
Hello! 엄마 나 핸드폰 받았어 이번에.
야, 안경 뭐야? 안경을 왜 던져?
뭐야? 뭐야? 아니
야, 이 상황에. 야,
나 이번에도 잡았어. 아빠한테도 말해줘.
아니, 안경을 두고 갔어. 야, 잡아.
야, 이번에 핸드폰이 떨어져 있는데? 어, 핸드폰 있다. 아, 어, 뛴다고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와. 예.
예, 그럼 장명준 씨 뜁시다. 아, 너 먼저 해, 너 먼저.
아니, 너 하지 말고.
아, 여기 와서 핸드폰을 내.
뒤에 왔어, 뒤에.
아이, 뭔 디엠이 와.
아, 그럼 우리 먼저 뛰어, 안 뛸 거야?
아, 알았어, 너 먼저 뛰어.
형님부터 뛰래요, 저부터 뛰래요?
나도 뛸까? 나 뛰어. 뛰어. 에헤이. 에헤이. 어, 뛰어, 뛰어, 뛰어.
핸드폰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빨리 뛰어, 임마.
아, 나 무서워 죽게 받아. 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와! 와! 야, 다 돌아. 야, 핸드폰 안 떨어졌어.
잠깐만, 어디, 잠깐만, 어디 갔어? 핸드폰 안 괜찮아.
오! 야, 이걸 찾는다고? 와! 와! 야, 켜져! 와, 이게 켜진다고?
아니, 이거 들고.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다 찾아와, 저거를.
I love Philippines! I love 보라카이!